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로보암이 에브라임 산지에 세겜을 건축하고 거기서 살며 또 거기서 나가서 브누엘을 건축하고 그의 마음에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로다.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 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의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리로다 하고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이 일이 죄가 되었으니 이는 백성들이 단까지 가서 그 하나에게 경배함이더라. 그가 또 산당을 짓고 레위 자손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고 여덟째 달 곧 그달 열다섯째 날로 절기를 정하여 유다의 절기와 비슷하게 하고 제단에 올라가되 베델에서 그와 같이 행하여 그가 만든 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렸으며 그가 지은 산당의 제사장을 베델에서 세웠더라. 그가 자기 마음대로 정한 달 곧 여덟째 달 열다섯째 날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절기를 정하고 베델에 쌓은 제단에 올라가서 분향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은 한 사람의 신앙이 어떻게 왜곡될 수 있는가를 우리들에게 잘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북왕국의 왕이 된 여로보암의 신앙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도 조심하지 않으면 여로보암같이 우리의 신앙이 왜곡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할 것이며, 신앙의 왜곡이라는 것이 여로보암만의 문제는 아닐 수 있다라는 것을 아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할 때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들은 왜 여로보암의 신앙이 왜곡되게 됐는가를 알아야 할 것이며, 한 사람의 신앙의 왜곡이 그가 속한 공동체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가를 또한 생각해 보아야 할 겁니다. 하나하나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여로보암이 하나님 앞에서 그의 신앙이 왜곡되게 되는데 그 이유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로 요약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자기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함으로 여로보암의 신앙이 왜곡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소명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라고 인간을 창조하셨지, 인간으로 하여금 자기 자신의 유익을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라고 인간을 창조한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여로보암은 백성들이 자기를 싫어하고 자기에게 등을 돌릴까 두려워함으로, 자기의 왕권이 흔들릴까 무서워함으로 하나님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아도 된다라고, 예루살렘이 아닌 곳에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다라고 그러는 가운데 하나님을 자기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는 도구로 이용하는 여로보암을 보게 됩니다. 여로보암의 신앙이 왜곡됐다라면 그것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 자신의 유익을 위해 이용했다라는 겁니다. 어찌 생각해 보면 저희들도 조심하지 않으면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하나님을 우리의 유익을 위해, 나의 이익을 위해 이용할 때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의미 속에서 여로보암의 잘못은 여로보암만의 잘못이 아니라 나의 잘못, 나의 신앙의 실패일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겁니다. 두 번째로는 여로보암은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대로 신앙생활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읽어보면 여로보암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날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임의로 정한 날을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날로 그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신앙의 길, 믿음의 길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방식을 따라 하는 것인데, 어찌 생각해 보면 여로보암은 자신의 편익을 따라 하나님을 믿는 신앙생활을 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규칙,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라고 하신 규례가 아니라 사람의 생각 혹은 사람의 전통, 아니면 자기 자신이 괜찮다라고 여기는 어떤 것을 통해서 신앙생활하고자 했던 사람이 여로보암이었습니다. 그러할 때 여로보암의 이러한 모습은 또한 우리들의 모습일 수도 있음을 기억해야 할 겁니다. 우리들은 일반적으로 신앙생활에 가면서 이런 표현을 쓸 때가 있습니다. 꼭 이렇게 신앙생활해야 돼. 꼭 이렇게 믿음생활해야 돼. 꼭 이러한 방식밖에 없어. 이런 이야기, 이런 표현을 쓸 때가 있습니다. 물론 그러한 말씀이, 그러한 표현이 전부 다 의미 없는 말씀 혹은 표현은 아니겠습니다만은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신앙의 원리, 원칙에는 그러한 표현이 해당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라는 것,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라는 것, 어느 날을 정하여 하나님 앞에 모이라는 것, 그 모든 것이 가장 중요한 신앙의 근본 요소일 때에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식대로 우리의 신앙생활을 해야 되지 우리가 임의로 그것을 바꾸거나 변경할 수는 없을 겁니다. 여로보암은 바로 거기에서 실패하고 있고 실수하고 있습니다. 여로보암은 이렇게 두 가지 이유로 인해 그의 신앙, 그의 믿음이 왜곡되고 있습니다. 한 개인의 신앙, 한 개인의 믿음이 왜곡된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오늘 성경은 그것이 신앙 공동체에게 영향을 끼치게 됐는데 바로 그것은 신앙 공동체로 인하여 우상을 섬기게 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됐다는 겁니다. 출애굽 사건을 아마 기억하실 줄 압니다. 모세가 떠난 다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에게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고 요구합니다. 그때 아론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금송아지를 만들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들이 그렇게 찾았던 하나님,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낸 하나님이 바로 금송아지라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셨고 그 행위 자체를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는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책망하고 있는 것을 저희들은 보게 됩니다. 그런 의미 속에서 우리들의 신앙의 왜곡은 단순히 신앙의 왜곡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포함하여 내가 속한 공동체로 하여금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게끔 그렇게 유도해 간다는 겁니다.
이것을 조금 달리 이야기하자면 하나님을 섬기되 우상을 섬기듯이 그렇게 우리의 믿음, 우리의 신앙을 왜곡해 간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으로 섬겨야지 하나님을 우상처럼 섬겨서는 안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게끔 우리의 신앙을 왜곡해서도 안 될 겁니다. 그런 의미 속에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교훈하고 계시는가를 기억하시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귀한 신앙의 교훈을 주셨사오니 한 분 한 분들 바른 신앙, 하나님 보실 때에 합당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천이십일 년 한 해 하나님께서 돌보시어 주시는 한 해가 되게 하시고 건강을 허락해 주시고 삶의 형통함을 더하여 주시는 귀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